안녕하세요. 쑥쑥 안숙입니다. 가능한 물티슈 사용을 줄입시다. 코로나십구로 최근 사용이 늘고 있는 것 중 하나가 바로 물티슈입니다. 우리가 일상 속에서 쉽게 쓰고 버리는 대다수의 물티슈가 분해되지 않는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졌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난해 환경부는 우수 지자체 네 곳을 환경교육도시로 선정했습니다. 그중 수원시는 전국 최초로 환경교육팀을 신설하고 지난 이천십사 년 시월 환경교육도시를 자체 선언한 지자체로서 주요 권역별 환경교육시설 운영, 이동 환경교육 운영, 환경교육 백인 원탁 회의 등 특화된 정책과 사업을 추진한 점이 인정받아 지난해 환경부로부터 환경교육도시로 선정되었습니다. 환경교육도시 위상에 걸맞게 우리 수원시도 환경오염을 최대한 줄일 수 있는 캠페인을 전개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에 최근 사용량이 급속히 증가한 물티슈 사용을 최대한 줄여나가야 할 것입니다. 얼핏 휴지처럼 보이는 물티슈는 일부 녹는 재질도 있지만 대부분 플라스틱의 일종인 폴리에스테르를 넣어 만듭니다. 저렴한 가격을 맞추면서도 잘 찢어지지 않고 수분을 함유해야 하기 때문에 합성섬유의 사용은 불가피하다는 것입니다. 비닐봉투처럼 썩지 않아 환경 문제를 야기할 수 있지만 정작 규제 대상에서 빠져 있습니다. 이처럼 대부분의 물티슈는 폴리에스테르로 만들었습니다. 폴리에스테르는 플라스틱의 일종으로 생분해되어 썩는데 백 년 이상 걸린답니다. 환경오염을 줄이기 위해서도 최대한 물티슈 사용을 줄여나가도록 합시다. 대형마트에선 물티슈만 진열장 한 면을 다 채울 정도로 판매량이 많고 코로나십구로 제품 종류도 점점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네. 어, 현재 물티슈는 아, 안 사용하는 곳이 없이 완전 생활 필수품이 되었죠. 어, 아마 저만 그런 게 아닐 거예요.
어, 여기 닦아요. 어, 거기 뭐 흘린 거 닦아, 여기.
아기 키우면서 물티슈 정말 많이 쓰는데 물티슈가 플라스틱 재질이라는 걸 처음 알았어요.
음.
이제 줄여야겠어요.
아, 네. 수원 시민을 만나봤습니다. 광교에 있는 물티슈 판매장을 가보겠습니다. 김영기 단장입니다.
경기도민의 구십일 퍼센트는 불편을 감수하더라도 환경오염 등을 고려해 물티슈 사용을 현재보다 줄일 의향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최근 물티슈가 편리하고 다양하게 사용되고 있지만 이렇게 물티슈 남용이 심각한 환경오염 문제가 된다고 하니 환경교육도시 수원 시민인 만큼 우리 모두 물티슈 사용을 최대한 줄여나갑시다.